피자빵을 한번 만들려면 여기에 피자 안에 들어가는 게 들어가야 되잖아.
음. 네.
피망 할게요.
음.
잘게 썰어야 돼. 세모이처럼.
음.
떨어지고 이거 피망이 안 들어가면 그 피자 그 특유의 그 향이 안 나.
소리도 떨어지고. 음. 맞아, 그건 그래.
피망 꼭 양파하고는 들어가야 음. 맛이 납니다. 청피망도 한번 해볼게요. 자, 양파도 준비해 주시고요.
음.
양파.
멋지게는 못 썰어도. 오, 멋지게 쓰시네요.
아, 집에 가는 거니까 굳이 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필요 없고 잘게 다지면.
음. 음. 음.
자, 집에 이런 햄, 햄 있으면 햄도 좀 썰어 갖고 넣어 볼게요.
음. 음. 네.
햄도 있으면 또 맛있다. 햄도 괜찮아요.
네. 음, 이거 잠깐 네.
햄이 없어갖고 준비해볼게요. 햄도 저것처럼 잘게.
으흠. 이 뭔 소리야?
우리 집 하이에나,
짱구야, 헉헉대고 다닐래?
우리 집 하이에나 소리, 하이에나 헛기침하는 소리.
응. 응.
자, 이것도 이제 잘게 햄처럼 썰면 됩니다.
<laughs>
자, 햄도 준비해볼게요.
네. 아, 소세지도 있었어, 저거.
프링키, 프링키도 얘도 한번 썰어 볼게요.
응. 햄으로만 할게요.
이거 한 개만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아, 크게.
그리고 페퍼로니 같은 게 이런 게 없으니까 집에 있는 걸로 하니까 퍼레이드용으로 한번 써볼게요.
음.
맛은 비슷할지 모르겠어요.
네.
바게트 빵에다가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소스 바르고 피자 치즈 나중에 살짝 조금 얹을 거예요.
음.
조금씩 많이, 너무 많이 올리면 그러니까 조금씩 얹어가지고
이야. 음. 음.
치즈 올리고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올려가지고 너무 실컷 넣으면 안 됩니다. 조금씩 넣어야 돼요. 너무 작으니까 너무 실컷 넣으면 많이 조금씩만 넣고
그러네, 지금.
소스를 좀 많이 넣어야 좀 맛이 있습니다. 좀 작으면 좀 맛이, 빵이 촉촉하지가 않아서 맛이 없어요. 양파 넣고 피망 넣고 옥수수 캔 있으면 그런 거 넣어도 되는데 지금 필요 없어가지고 또 맛이 있습니다.
캔옥수수 있으면 맛있었겠.
또 한번 볼까요?
음.
그리고 바르고 이번에는 햄을 먼저 넣어볼게요.
아, 그렇네. 이게 안 되네. 소세지인데.
아, 소세지 더블로.
딱 거의 한 입 크기라서 재료를 좀 잘게 썰어야 돼요.
음. 향이 좋군요.
아, 이게 피망하고 양파 향이 합쳐지면 굉장히 좋아.
음. 무적의 향기야.
아, 요거는 참을 수가 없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굳이 이거 바게트 빵 없어도 됩니다. 요, 저 나중에 저 빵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또 전자레인지 한번 해보고 또
에프이 한번 해보고.
에, 에어프라이어기에 한번 구워볼게요. 일단은 에어프라이어 한번 구우려고 지금 아, 준비 중입니다.
음. 음. 요렇게만 얹어도 맛있어 보인다. <laughs>
일단은 한번 구워볼게요.
네.
따라오시죠. 이거 구실 때 바닥에 물을 조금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 촉촉하지가 않아요.
아, 네.
물 좀 넣고 중간 정도 넣을게요.
음.
세팅을 어떻게 하냐?
음.
백팔십 도에 십 분 정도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음. 음.
자, 안에 한번 볼게요. 오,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어이구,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한 이 분 남았습니다. 오, 맛있어 보입니다.
오. 오.
어이구, 너무 바짝 익었는데?
십 분 하면 안 되나 보다.
어이구, 여튼간에 어, 구워서, 어이구야, 너무, 너무 바짝 구웠다.
오, 맛있어 보인다.
아, 아, 십 분은 너무 깁니다.
한 팔 분만 할 걸 그랬나?
어, 오, 촉촉한 게 아니라 탔어요. 어, 까자가 돼버렸네. 아, 너무 팔 분 정도? 십 분은 너무 깁니다.
음.
어, 어, 그 다음에 완성했을 것 같아요.
팔 분이 좋을 것 같아. 그냥 물을 좀 넣어서 그나마 덜 탄 것 같다, 그럼.
그죠? 일단은 보입니다.
이야.
맛있어 보입니다.
이야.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